할렐루야. 2021년 7월 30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으로 찾아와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길을 환하게 밝혀주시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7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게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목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기록하고 있는 예레미야 46장에서 51장의 한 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46장의 애굽에 대한 예언에 의해서 그 두 번째로 블레셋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블레셋이 북방에서 오는 강한 세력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북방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바벨론 군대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 블레셋은 본래 BC 12세기경에 지중해에 있는 섬 크레데에서 팔레스타인 서남쪽 지중해 연안으로 이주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멸절하도록 명령하신 가나안 7족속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불순종함으로 그들을 남겨두게 되었고 블레셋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가시와 같은 존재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래 블레셋은 다윗의 통치기 때만 해도 이스라엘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사후에 이스라엘 남북으로 분련된 이후에는 점차 그 기세를 회복하여 마침내 남유다에게 상당한 위협적인 존재로 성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섬겼던 수많은 우상들은 이스라엘의 신앙을 병들게 하는 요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무력으로 위협하고 종교적으로 타락을 부추긴 블레셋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블레셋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은 이사야나 에스겔이나 아모스나 스바냐나 스가랴 등 여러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언이 되어 왔는데, 이는 블레셋이 그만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대적하고 또 괴롭혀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언의 말씀은 택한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의 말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때로는 악한 자들의 박해를 받을 때도 있으나 낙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대적하는 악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실 것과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성도는 반드시 최종 승리할 것을 믿음으로 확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블레셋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그 같은 어려운 일을, 두려운 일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돌아보고 또 우리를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절을 보시면 이 블레셋을 침략했던 바빌론은 온 마을을 덮치고 또 성읍 전체를 물바다로 만들어버릴 듯이 거침없이 밀려들어오는 거대한 강물과 같이 어마어마하고 두려운 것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3절에서는 예레미야는 장차 블레셋을 침략할 바빌론의 위용을 보고 아버지의 손목이 풀려서 자기 자식을 돌아보지 못할 지경이 될 것이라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를 위험 속에 내팽겨치고 달아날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블레셋이 당할 환난이 얼마나 큰 것인지 가히 짐작조차 할 수 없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블레셋이 회복할 수 없는 철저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세상의 종말에 이르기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자들은 철저하게 패망하고 두려운 재앙을 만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 블레셋이 바벨론의 공격을 필사적으로 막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실제로 바벨론 대군의 침입을 받았을 때 블레셋은 해양 강국인 두로와 시돈의 도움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그런 가운데 바벨론의 침입을 받아서 그들도 역시 위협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블레셋의 기대대로 원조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그들의 원 거주지인 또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갑돌섬 주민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고 그들의 원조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은 바빌론의 공격을 저지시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 일로 갑돌섬에 남아있던 소수의 동족마저도 완전히 멸절되다시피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막을 수 있는 세력은 이 세상에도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아무리 인간이 힘을 모으고 지혜와 모략으로 대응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작정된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이라도 변경시키거나 방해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6절과 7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괴로움을 이기지 못하고 탄원하는 블레셋의 가련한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기 전에는 멈추지 않는 심판의 엄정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이고 얼마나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충족될 때까지 호리도 남김없이 그 대가를 다 지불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엄정한 그 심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그런 죄인들에게 내리시는 진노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무도 그 중도에 멈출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자신을 우리 스스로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서 어긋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부지런히 점검해야 될 것이고, 이 블레셋과 같이 두려운 심판을 당한 어리석은 자의 대열에 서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늘 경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칭찬받고 또 하나님의 큰 면류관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 또 하나님께서 그 심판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이 얼마나 크고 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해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겸손히 우리를 돌아보고 말씀을 다 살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실 때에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70주년을 맞이해서 또 우리 총회와 교회 모든 사역들 가운데 우리 교회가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귀하고 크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 또 우리 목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수술과 또 여러 가지 치료 가운데 있는 모든 환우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 여름 성경학교 여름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내일 모레 있게 될 우리 청년의 또 대학부 연합 수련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과 우리 모든 들고 나오신 개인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기도 제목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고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